지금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엑스알피 증권 관련 소송이 이번 주에 최종 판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가격이 얼마냐, 일단 이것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리플 엑스알피가 에스이씨 소송에도 이제 삼 년 만에 일 달러 넘는다는 이제 그런 관측이 지배적이고요. 제가 그 뒤에 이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합의냐 혹은 승소냐 이 두 가지의 첨예한 예측들 가운데 당연히 저는 승소를 예측을 하고 있고요. 합의를 하면 둘 다 잃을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소로 간다면 당연히 일 달러를 못 넘을 이유가 없고요. 먼저 이 최종 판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 최종 판결에 관련해서 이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사 년에 걸친 법적 분쟁이 이번 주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 이 사람이 리플과 에스이씨의 일 차 판결을 냈던 사람이고 지금 항소심도 진행 중인 판사죠. 참고로 일 차 판결 때는 리플의 승소를 판결했습니다. 물론 부분 패소도 판결했지만 전체적으로 리플의 승소였고요. 이번 사건과 관련된 벌금과 명령을 결정하는 중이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에스이씨는 리플이 엑스알피를 등록되지 않은 증권이다, 증권으로 판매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왜 승소를 예측하는지 말씀드릴 겁니다. 반면 리플은 엑스알피가 비트코인과 유사한 디지털 화폐라고 반박했다. 아니, 너무 당연하게 디지털 화폐 맞죠? 이게 왜 증권이야? 우리 여러분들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 리플을 지금 사면은 뭐 두 배 이상, 세 배 이상 수익으로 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셔서 투자한 사람들 있어요. 아마 없을 겁니다. 물론 미국에서는 그러한 케이스가 있었었어요. 리플이 이제 투자를 하면, 리플사에서 투자를 하면은 이게 큰 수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실제로 리플 가격이요, 근데 당시랑 비교해서 몇천 배나 상승했기 때문에 손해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법적 근거로 손해본 사람이 없으면 이건 증권이 될 수 없다. 증권이라 하더라도 이거는 환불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끝이다 라고 보는 게 지금 미국 법조계의 시각이고요. 그래서 일 차 판결 때 이 토레스 판사는 거래소에서의 엑스알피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판결을 하면서 리플에 유리한 부분적 판결을 내렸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의한 엑스알피 거래는 증권으로 간주했다. 이것도 호재예요. 여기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에 의한 엑스알피 거래는 증권으로 간주를 했지만 지금 이게 호재인 이유가 뭐냐면은 엑스알피 리플은 여러분들께서 아신 것처럼 매달 일정 물량을 던지고 있어요. 이거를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판매된 물량이 앞으로 금지가 된다면 앞으로 시장에 나올 엑스알피 물량도 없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를 직접적으로 판매하는 행동은 엑스알피 공급을 막는다는 측면에 있어서 이건 호재가 될 수가 있다. 지금 보시면 이 법률 전문가인 제임스 머피랑 프레드 리스폴리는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이 팔월 초에 나올 것이다. 그래서 판결이 이제 완전 사 년은 아니지만 거의 삼 년 팔 개월 정도 끝 만큼 판결이 이번 주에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 판결이 곧 나올 것이라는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번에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에스이씨 의장을 해임하겠다라는 연설을 했었죠. 그런데 얘가 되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충격을 받았냐면 먼저 영상부터 보시죠.
And they're gonna let it grow. We're gonna let it grow. On day one, I will fire Gary Gensler and appoint a new S E C chairman.
지금 여러분께서 이러한 함성 소리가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트럼프가 게리 겐슬러를 해임한다고 말을 하자마자 엄청난 환호가 들리죠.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의 이 결연한 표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에스이씨, 현재 에스이씨에 대해서 배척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그 생각을 발언을 통해서 연설을 통해서 하고 있고, 트럼프가 한다면 뭡니까? 백 퍼센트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곧, 아니, 곧이 아니고 이제 무조건 당선이 되면 무조건 에스이씨 위원장을 해임할 거다. 지금 에스이씨 문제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고요. 이것은 트럼프 하면 뭡니까? 공화당이에요. 공화당 대통령이지만 비단 이거는 트럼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트럼프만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먼저 지금 이 존 디튼 같은 경우에도 뭐 리플의 진영이죠. 리플 진영의 변호사인데 이 카밀라 해리스 누굽니까? 지금 민주당의 부통령이에요. 조 바이든의 부통령이자 지금 미국 대선 후보이죠. 게리 겐슬러에게 해고를 촉구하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카밀라 해리스에게 게리 겐슬러의 사임을 요구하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토레스 판사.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토레스 판사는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이 증권 판결을 담당하고 있죠. 그런데 이 토레스 판사가 누구냐면요, 여러분들. 이 평생 민주당원이에요, 토레스가. 그런데 같은 에스이씨가 너무 무리하게 리플을 기소하니까 같은 민주당, 같은 정치를 띠고 있는 토레스 판사가 봐도 이건 아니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해리스는, 해리스도 마찬가지로 같은 민주당원인 토레스의 판결을 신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난번에 어떻게 말했습니까? 항소 법원은 에스이씨가 법을 위반하여 자의적이고 변덕스럽게 행동한다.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무조건 코인들을 규제하기 위해서만 초점을 맞추고 있고, 자기네들이 이 규제하기 위한 논리들을 어떤 걸 내세우는지, 그리고 그 논리들이 자기가 스스로를 모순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지 못한 채 그냥 규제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냐면, 아까 토레스 판사가 엑스알피 판매는 증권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왜 제가 강력하게 승소를 예측하냐면, 뭐 합의금, 에스이씨가 제안한 합의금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실 이거예요. 이 바이낸스 때문입니다. 미국 법원이 에스이씨의 소송 일부 기각은 업계의 승리라면서 바이낸스 손을 들어줬어요. 이 바이낸스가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말에 바이낸스 창펑자오가 에스이씨랑 씨에프티씨에 기소가 되면서 벌금을 무려 오 점 오조 원이나 냈어요. 이 역사상 최고의 벌금인데, 이게 지금 이 벌금을 누구한테 냈냐면 씨에프티씨에 냈어요. 씨에프티씨.
에스이씨에는 에스이씨가 거부했습니다. 무조건 바이낸스 엿먹이려고. 바이낸스 무조건 벌받게 하겠다고 거절했는데 이 에스이씨가 바이낸스를 기소한 사건에서 이 바이낸스가 이겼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겼냐? 그 내용이 뭐냐? 이거예요. 법원 판결에 따르면 가상자산과 비엔비, 비유에스디는 증권이 아니다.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비엔비 판매 역시 증권이 아니다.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코인이 뭡니까? 바로 리플이죠. 지금 리플 코인이 이 바이낸스보다 더 이전으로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한 법적 싸움을 시작했는데 리플은 증권이 아니었어. 그리고 이 몇 년이 지난, 삼 년이 지난, 아니 이 사 년이 지난 이 비엔비 코인 또한 증권이 아니래. 그러면은 당연히 최종 판결은 리플 또한 증권이 아니다로 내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 바이낸스 사건이 리플의 승소를 예측한다는 겁니다. 이 바이낸스 또한 오 점 오조 원의 벌금을 내고 에스이씨에는 합의조차 못 봤어요. 그런데 에스이씨가 졌잖아. 바이낸스가 이겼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리플의 승소를 예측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정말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지금 다른 언론에서도 에스이씨랑 리플의 판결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시장은 충격에 대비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거 뭐냐? 이겁니다. 자, 합의에 대한 희망이 사라지면서 최종 법원 판결이 다가오고 있다. 사실 이번에 많은 사람들이 에스이씨랑 리플의 합의를 기대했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합의 이거 지금 중요한 거 절대 아니다. 합의를 해버리면은 양측 다, 아니 리플, 우리는 리플 투자자니까 리플 잃을 게 많다. 합의는 절대 좋은 방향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리플도 무언가를 포기를 하기 때문에 합의라는 표현이 존재한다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합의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중요한 거는 이 헤드라인이 절대 아니고요. 이 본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본질이 뭐냐? 만약 합의를 해버리면은 합의란 것이 이런 일이 지금 말하는 게 합의입니다. 합의가 일어날 가능성 낮지만 일어난다 해도 큰 승리가 아닌 타협이다. 양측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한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절대 좋다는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합의 회의가 쪽 났죠? 끝났어요. 아무런 발표도 없이 끝이 났는데 여러분들 기대대로라면 합의라는 키워드 때문에 리플이 큰 상승을 보였다면은 합의가 쪽 났으면 이렇게 내려야지. 근데 리플 가격이 안 내리잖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이 본질이 사실은 합의라는 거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다. 합의는 자극적인 소재였을 뿐이다. 여러분들께서 이 개미들을 올라타게 만들고 개미들을 털게 만들기 위해서 이 합의라는 키워드를 세력이 이용했을 뿐이다. 정말 중요한 것은 승소다. 그리고 이 승소가 굉장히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리플 가격은 합의가 쫑났음에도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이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런 기회가 이 리플이 다시 또 이제 일 달러를 넘기 위한 그런 도약의 장이 아닌가, 도약을 막고 있는 그런 준비 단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측 드렸던 것처럼 위에서 오르고 나서 조정을 준다면요, 물론 백 퍼센트는 없지만 높은 확률로 여기에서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요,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진짜 일 달러를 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런 저는 리플이 비상하리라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확신이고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Do it like, do it like, do it like this.